안녕하세요. 세현하이테크 대표 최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세현하이테크는요, 이천육 년도 삼월 달에 설립을 해서 일본 수입 제품 스미토모 펌프라든지 여러 가지 해외 수입품 대리점을 하고 있다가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오일미스트 분사장치를 개발을 해서 십이 년도에 특허 출원을 하고 십삼 년도에 특허를 획득을 한 제품을 주로 생산을 하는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일미스트 분사장치라는 거는 기존에 흔히 절삭 가공을 할 때 절삭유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 절삭유를 사용하게 되면 수돗물처럼 이렇게 많이 이제 공급을 하게 되면 후처리 문제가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 절삭유를 대신에 오일미스트 분사장치를 이용해서 가공을 하게 되면 그 후처리 공정이 굉장히 심플해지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제품에는 두 가지 크게 모델이 있는데요. 오피티 타입이 있고 에스티디 타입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오피티 타입은 좀 더 미세 분사 타입이 되겠고, 오피티 타입을 적용하는 공정에는 주로 이제 씨엔씨 선반, machining center, tapping center 이런 쪽에 적용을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에스티디 타입은 대량 분사를 할 때 사용하는 제품이 되겠고, 주로 이제 요즘 많이 사용하는 데는 프레스 공정, 그 다음에 방창유 도포 공정에 많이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의 향후 계획은 현재 나와 있는 오일미스트 분사 장치는 대형 공구라든지 외부 분사 방식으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작은 공구라든지 spindle through front 타입에는 적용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향후에는 그 부분에 이제 개발을 해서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